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8월 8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기대했던 것보다 몇 배의 이익을 얻습니다. 금전적인 이득을 봅니다. 그러나 노력하지 않으면 주어지는 것도 없으니 더욱 분주하게 노력하세요. 연애운, 사소한 이유로 다투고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같은 말을 다르게 하는 모습입니다. 고집을 잠시 내려놓고 솔직하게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다소 위태롭고 불안한 상황이지만 조심하는 태도로 임한다면 큰 탈은 없습니다. 지나친 욕심으로 무리하게 확장을 하기보다는 지금의 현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낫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소띠분, 해가 지고 어두워졌습니다. 한치 앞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옛 지인 중에 도와줄 이가 나타납니다. 용기 내어 도움을 청한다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를 얻게 되십니다. 연애운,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숨기는 비밀이 있다면 들통날 위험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때이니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어려움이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금전운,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 원인이 있으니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더욱 반성하면서 다음 기회를 준비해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소원이 이루어지기 직전입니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연애운, 평소와 다른 충동적이고 경솔한 언행으로 사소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되도록 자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해야 할 일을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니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사람들과 협력하여 좋은 성과를 이룹니다. 대체로 주장을 내세우기보다는 명령과 지시를 따르는 편이 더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토끼띠분, 헤어진 사람이 다시 돌아옵니다. 실패했던 일이 다시 성공으로 바뀝니다. 곧 좋은 운이 도래하니 서두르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골치 아픈 문제는 단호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순간적인 재치로 위기를 면하지만 지속되기는 어렵습니다. 열심히 쌓아온 신뢰를 지켜야 합니다.
금전운 처음엔 일이 꼬이고 어려움이 많으나 극복해 나아간다면 곧 큰 결실을 맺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성취되니 희망을 잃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용띠분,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는 모두 잃게 됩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마음을 낮추고 겸손한 자세로 행동하는 편이 좋습니다. 연애운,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운, 가능성은 있으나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드러난 성과는 없습니다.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잠재력을 믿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생각하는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사람들 앞에 나서서 설득하고 연설하는 모습입니다. 리더가 되거나 상황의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대인관계에서 구설, 시비 등의 위험도 함께 있으니 조심하세요. 연애운, 갈팡질팡하는 마음으로 오해를 삽니다. 후회가 많습니다. 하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 실수를 합니다. 오늘은 최대한 언행을 삼가하고 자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보여지는 상황은 밝고 풍성하고 만족스러우나 내면에는 자꾸 문제가 생깁니다. 대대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문제 있는 부분을 도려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말띠분, 생각이 자유롭고 영감이 가득합니다. 예술가, 방랑자, 여행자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아름다울 수 있으나 정작 실속이 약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연애운, 팀을 만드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들과 자유롭게 어울리는 편이 더 좋겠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새 인연을 만들 수 있답니다. 금전운, 허황된 말을 경계해야 합니다. 구설로 인해 갈등이 생깁니다. 냉철한 분별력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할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양띠분, 아름다운 빛이 쏟아집니다. 정성으로 노력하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오늘은 보여지는 면보다는 내면에 관심을 기울이면 더욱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연애운, 숨겨왔던 진실이 드러납니다. 서로 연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가면을 벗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마주해야 합니다. 금전운, 몸과 마음을 기르고 수련하는 모습입니다. 때를 좀 더 기다리면서 갈고 닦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밝은 미래를 꿈꾸면서 좀 더 나아갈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하는 일이 어렵게 되어 꼼짝 못하고 있던 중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내 생각은 내려놓고 상대의 조언을 따라야 합니다. 연애운, 도움이 되는 인연입니다. 운명의 동반자 같은 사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조급하지 않게 서로를 하나씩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금전운, 성급하게 행동하면 어려움을 겪습니다. 과욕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여 차근차근 해 나아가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닭띠분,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우유부단함입니다. 의심으로 인해 제발로 좋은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시간이 지체될수록 손해보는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생각이 많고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말 못할 스트레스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혼자 짊어지고 있으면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처음엔 몇 번의 실패가 있었으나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끝에 성공합니다. 사람들과 협력해 일을 추진하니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애쓰지 않아도 일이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정성을 가지고 노력해야 합니다. 원하는 뜻을 예기치 않은 곳에서 얻게 됩니다. 연애운, 눈이 높고 까다롭습니다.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높은 곳을 바라봅니다. 꿈에 그리는 이상형을 만나려면 오랜 시간을 더 기다려야 합니다. 금전운, 위기가 기회로 전환됩니다. 갑작스러운 계기로 문제가 해결이 되어 일이 점차 성장합니다. 가뭄에 내리는 단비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돼지띠분 조심해야 합니다. 위태롭습니다. 자칫하다가는 실패할 위험이 보입니다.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신중하게 행동하면 큰 탈은 없겠습니다. 연애운. 상대의 적극적인 표현으로 사랑을 시작합니다. 열정적이고 뜨겁습니다. 활활 불타는 사랑을 오랫동안 유지해보세요. 금전운 그럴듯해 보일 뿐 실속이 없습니다. 의심 없이 이대로 나아간다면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단단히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예전에 나는 내 생각이 무서웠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면 마음이 불편해졌고 안 좋은 생각이 현실이 되면 더 두려웠습니다. 그때 내 생각을 통제할 힘이 전혀 없다고 여겼습니다. 나중에야 생각이 경험을 만든다는 것과 내가 생각을 선택하는 힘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생각의 통제권을 잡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생각의 초점을 맞추기 시작하자 삶은 훨씬 나은 모습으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언컨대 내 생각의 주인은 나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가끔 튀어나오면 여름날 지나가는 먹구름으로 여기고 무심히 그것들을 넘겨버리세요. 후회, 수치심, 죄책감에 관한 생각들은 그냥 흘려보내시고요. 평화, 기쁨에 관한 생각과 이 지구를 치유하는 데 도움되는 생각만을 집중적으로 하세요. 이제는 신나고 즐거운 생각을 하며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간들이 쌓여서 당신의 삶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합니다.